벤제마 좋은 기회, 크로스바를 스치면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슛! 바로 띄워줍니다. 벤제마 관여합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어 눈앞으로 연결. 멋진 골입니다. 적절하게 비니시우스가 잡아줍니다. 잡아놓고 슛 들어갑니다. 줄만한 곳을 찾는 벤제마 열렸습니다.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들어갑니다. 슛! 결국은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아, 패스 좋네요. 슈팅 시도, 득점포를 터뜨립니다.
자, 박스 안 킥이 필요합니다.
비니시우스, 카림 벤제마, 오! 슈팅! 모드리치 잡아놓고 슛 들어갑니다. 토니 크로스 언제나 질 높은 패스를 보여줍니다.
맞습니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슈팅 시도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좋은 기회, 자, 슈팅 기회, 벤제마. 아, 카제미루. 자, 좋은 움직임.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슛! 공을 넘겨받는 벤제마입니다.
아, 좋은 패스네요.
이른 시간에 루카 모드리치, 카림 벤제마. 아, 우겨서 넣었습니다.
자, 지금 크로스 타이밍 괜찮습니다.
들어갑니다. 로빙 패스로 뛰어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그대로 슛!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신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실수가 없네요. 오늘 다른 동료들 움직임 확인하고 정확하게 패스가.
슛! 결국은 공 받습니다. 호드리구. 아, 세게 시작하는데요. 카제미루. 자, 좋은 움직임. 자, 잘 넘겼습니다.
네, 좋은 패스입니다.
슛! 결국은 해트트릭을 완성합니다. 연결받을 곳을 찾습니다. 카제미루. 아, 기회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좋은 기회. 호드리구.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상대팀을 좌우로 흔들어 봅니다. 벤제마. 카르바할이에요. 비니시우스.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자, 연결되나요?
벤제마. 볼터치하는 비니시우스. 열렸죠? 슛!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 카르바할 공 잡습니다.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첫눈처럼 날 찾아
골!
자, 연결되나요?
카림 벤제마! 위치가 움직입니다. 그대로 슛! 들어갑니다. 더 다이빙 캐치입니다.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카림 벤제마! 토니 크로스, 경기마다 높은 패스 정확도 교수님이라고 불립니다.
맞습니다. 어떤 말로든 정확하게 동료에게 전달하니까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자, 좋습니다. 넘겨야죠. 네, 바로 이거죠.
카림 벤제마! 골망을 흔듭니다. 공을 효과적으로 잘 돌리고 있습니다.
네, 아주 패스 좋고 선수끼리 호흡도 잘 맞습니다.
속공 때렸어요. 자, 루카 모드리치. 속공 상황입니다. 앞공간 열려 있습니다. 때려야죠. 슛! 벤제마 공 맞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그대로 슛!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벤제마. 골! 멋진 세이브입니다.
아, 정말 super ultra save입니다. 헤딩, 슈팅 저런 상황은 거의 막기가 힘든데 대단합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때렸어요.
아, 상당히 짧은 인저리 타임 잘 활용해야겠습니다.
자, 수비진이 흐트러져 있습니다.
자,
슛! 들어갑니다. 패스워크 좋은 반칙을 당한 선수나 반칙한 선수나 모두 지쳐 보이는군요.
그렇습니다. 아, 지금 뭐 경기 시간이 많이 남진 않았는데 어쨌든 이 프리킥 잘 처리해야겠죠.
벤제마! 오, 멋진 골 기록합니다.
대단하네요.